분말소화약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분말소화 약제는 일 종부터 사 종까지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때 주성분 무조건 기억해 주셔야 되겠죠? 그리고 주성분에 대한 요 분자식도 무조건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왜냐? 열분해 반응식을 물어보는 문제들이 종종 있기 때문에. 따라서 탄산, 수소, 나트륨부터 시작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 종의 경우에 주성분은 탄산, 수소, 나트륨, 얘는 중탄산수소, 나트륨이라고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 종의 경우에는 탄산수소, 칼륨이고요. 마찬가지로 중탄산수소, 칼륨이라고 말씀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삼 종은 인산, 인산이죠 얘가. 그리고 암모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 종의 경우에는 탄산수소 칼륨과 우리 이 종에서 봤었던 그 친구와 동시에 요소가 같이 들어가 있어서 나중에 열분해 반응 이후에 요 N을 통해 엔에이치 쓰리 암모니아가 생성이 될 수 있는 어, 약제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근데 거의 사 종의 경우에 분자식을 적으시오. 혹은 이 주성분에 대해 우리 열분해 반응식을 한번 적어보세요 라고 문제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 종의 경우에는 아 그냥 요런 것들이 있다라는 것과 동시에 분말 색깔만 암기하시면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적응성이 있는 화재들은요, 무조건 분말이라고 했을 때 B급과 C급의 적응성이 있습니다. B급이라고 하는 것은 얘는 유류화재 얘기하는 거고요. C급의 경우에는 전기화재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다만 삼 종의 경우에만 A급 화재에도 적응성이 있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는데 너무너무 중요하죠. 왜 A급은 삼 종만 적응성이 있대요? 그쵸. 마지막 열분해 반응식에서 요 삼 종의 경우에는 메타인산이 나오게 되면서 유리막에 피막이 형성이 되어 방진 효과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방진 효과에 의해서 A급 화재도 적응성이 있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잘 기억해 주셔야 되고, 그리고 분말색의 경우에는 백담, 홍회 요렇게 해가지고 하나 암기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실기에서도 많이 출제가 되기 때문에 분말 색상도 하나 같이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분말 소화 약제의 경우에 주된 소화 효과 뭐라고 봤나요? 무조건 나트륨 이온, 칼륨 이온, 암모늄 이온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도 칼륨 이온 들어가 있잖아요. 이러한 금속 이온들에 의해서 억제 소화할 수 있다라고 했었고요. 그래서 주된 소화 효과가 어, 부촉매, 억제 소화이면서 열분해 반응 생성물이 이산화탄소, 수증기 혹은 암모니아가 발생되면서 우리는 이러한 불활성 가스들에 의해, 불연성 가스들에 의해 얘는 질식소화가 가능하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주된 소화 효과는 두 가지로 가져가시면 되세요. 분말의 경우에는 주된 소화 효과, 질식과 동시에 이온들을 통한 억제 소화다.
자, 그 다음은 열분해 반응식입니다. 얘는 너무너무나 중요하고 특히나 삼 종 분말에 대한 열분해 반응식 무조건 암기해 가셔야 됩니다. 여기서 온도들이 쭉 나와 있는데 이 온도는요, 무조건 일, 이, 삼, 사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더 낮은 온도에서 반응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즉 어떤 게 효과가 제일 좋은 거예요? 그쵸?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효과가 제일 좋은 거니까 사 종이 제일 좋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나 삼 종의 경우에는 A급도 적응성이 있다라는 것까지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 종은 얘는 탄산수소 나트륨에서 열분해 반응식을 거쳐서 이산화탄소와 물이 나옵니다. 그리고 나머지 친구들을 전부 다 적어주시면 되는데 얘는 탄산 나트륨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먼저 우리 암기를 위해서 전부 다 일 종이나 이 종 전부 다 앞에 이 몰이 반응합니다 라고 작성을 하시고 그리고 나서 열분해 반응식을 작성해 주시면 돼요. 이때 이산화탄소와 물 하나씩 하나씩 생성이 됐다라고 가정을 하시고 그리고 남은 친구들을 가지고 만들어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종도 마찬가지로 탄산수소 칼륨이 이 몰이 반응했을 때 이산화탄소와 물 그대로 나오고요. 남은 원자끼리 딱 모아봤더니 탄산칼륨 나옵니다. 정리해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 몰이 반응했을 때 생성될 수 있는 요 분자들은 일 몰, 일 몰, 일 몰이 반응한다, 생성이 된다 라는 것들을 정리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 분해 반응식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온도가 올라가게 되면 우리 그대로 이산화탄소 물 수증기 나옵니다. 다만 얘가 탄산 나트륨이 아니라 산화 나트륨이 되는 거죠. 즉 여기에서의 C는 어디로 갔어요? 씨오투 이산화탄소로 넘어가게 된 겁니다. 칼륨도 똑같이 산화칼륨이 발생이 되면서 여기에 있었던 C가 이쪽으로 넘어가게 되면서 이 차 열분해 반응식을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삼 종의 경우에는 인산 암모늄에서 출발을 해서 암모니아 발생시키고요. 그리고 오소인산이라고 나와 있는데 얘는 올소인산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그 인산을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어, 인산이라고 하는 것은 대부분 오소인산, 올소인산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어떠한 명칭을 사용하더라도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에이치 쓰리 피 오 포 인산을 만들게 될 거고, 그리고 여기에서 요 올소인산은 다시 한번 이 차 반응을 통해서 몇 몰? 이 몰이 반응해서 열분해 생성물로서 물 나오고요. 그리고 남은 친구들 적어보시면은 H가 네 개, P가 두 개, O가 일곱 개가 나옵니다. 그대로 정리해 주시면 돼요. 요러한 인산을 피로인산이라고 표현을 해줄 겁니다.
그리고 다시 삼 차 열분해 반응식은요. 여기에 있는 피로인산이 그대로 들어와 있고요. 물을 반응시키고 그리고 나서 우리 에이치피오쓰리 메타인산이 생성이 되는데 이 메타인산의 생성으로 우리 A급 소화도 가능하다라고 표현을 했었고요. 뿐만 아니라 지금 뭐에 의해서 물이 계속 나오고 있나요? 올소인산 그리고 피로인산에 의해서 계속해서 열분해 반응식을 거쳐 물이 생성이 되고 있는 것들을 확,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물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탈수 반응이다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그래서 탈수 탄화 반응은 올소인산과 피로인산들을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마지막에 나오는 지금 요거, 그리고 이전에 여기에 적혀져 있지 않은 요거까지 결국 반응해서 우리 열분해 생성물로서 엔에이치 쓰리, 에이치 투 오, 에이치피오쓰리 이렇게 메타인산까지 나오게 됩니다 라고 기억해 주셔야 되겠죠. 지금은 일, 이, 삼 차로 전부 다 나누어 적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다시 한번 그래서 결론적으로 발생되는 친구는 암모니아와 그리고 수증기 그리고 마지막 메타인산까지 정리를 해주시면서 마무리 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특히나 사종의 경우에 열분해 없다라고 했어요. 열분해 반응식 자체 암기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어, 이전에 출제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은 일 종, 이 종, 삼 종에 대한 분해 반응식만을 정리해 주시면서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